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20장입니다. 찬송가 520장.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모든 사람에게 전한 소식은 어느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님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들 전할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입니다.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아멘. 1차 문제 6509번째 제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찬양집 31번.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날 걸음을 치게 만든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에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시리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거룩게 만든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하소서. 아멘. 참 가사가 너무 은혜로운 것 같아요. 그 1년 전에 다 모이라 그랬으니까 내일 회장님은 다 전화하셔서 오늘 내일부터는 다 더 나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2여전도에 3여전도가 어제 오후 예배가 없어서 단합대회를 했는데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궁금해요. 좀 모이면 교회 부흥을 위해서 좀 힘쓰세요. 누구를 그냥 쪼고 목회자를 끌어내리고 그런 이야기 하지 않고 좀 좋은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건설적인 거. 더 부흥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애써야 할까? 전도하자, 힘쓰자, 애쓰자. 안 나오신 분들 심방 가고 우리가 그런 일에 힘썼으면 좋겠어. 그냥 놀러 매일 보는 거 아니에요? 개나리 피고 뭐 벚꽃 피고 이런 거 매일 우리가 보는데 특별히 나가서 그냥 마음만 푹 풀고 오지 말고 마음의 새로운 결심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어제 옥토교회에서 이제 행사를 했습니다. 그 교회가 설립이 된 지 이제 9년째 됐는데 처음 이제 권사 취임을 두 분을 했어요. 목사님 한 분이 물었어요. 권사님 두 분에게. 1번, 2번 문제를 줄 테니까 답을 좀 알려달라. 1번, 하나님이 왜 권사님을 세웠을까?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 헌신하라고 세웠는가? 2번, 목사에게 충성 헌신하라고 세웠는가?
다들 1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목사님이 정답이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인후동교회 부목으로 갔을 때 목사님이 저를 딱 불러놓고, 김 목사 누구에게 충성해야 돼? 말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나한테 충성해야 돼 그러시더라고요. 속으로 아, 뭐 이런 목사님이 계셔. 내가 그랬어요. 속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기 위해서 왔지 목사님에게 충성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닌데 왜 말씀을 그렇게 하실까? 목회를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내가 그분 밑에 13년 목양을 도왔습니다. 도운 게 아니라 제가 배웠죠. 그분의 인격을 배웠습니다. 참 인격이 고매하세요. 난 그런 분 처음 봐요. 목회하면서 막 화가 불같은 분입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시계가 정면에 있는데 시계 안 맞추면 기어이 맞춰야 돼요. 사다리 갖고 와서 맞춰야 예배를 시작해요. 당신이 땡 하고 예배 종을 울렸는데도 그거 안 맞으면 예배 안 드려요. 그 정도로 성질이 하여튼 고집스러우시고 굉장히 강하신 분인데 사람을 대할 때는 그러질 않아요. 장로님들이 아무리 험한 욕을 하고 목사님에게 안면에 대고, 내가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저 정도면 장로 7위감 아닌가요? 그럴 정도로 내가 이야기해도 내가 견디기만 해도 힘들 정도로 그랬는데 목사님은 다 이겨내셔요. 그 다음날 전화를 해서 그 장로에게 우리 앵인집 콩나물국밥 먹으러 가게 나와. 나 그런 사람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사람이 웬만하면 마음에 엉어리가 져가지고 풀지를 않는데 그분은 그런 것이 없어요. 자기를 정적으로 삼았던 목사도 딱 불러놓고 자기 사람으로 결국은 만드시더라고요. 아, 참 인격이 고매하시구나. 제가 그분에게 그 목회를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내가 화내지 않겠다. 나 정말 화가 많은 사람이고 판단이 막 급박한 사람인데 그분을 통해서 그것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처음에는 반발이 있었는데 나중에 목회를 하니까 교회가 평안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목사님을 잘 보필하는 것밖에 없구나. 그거예요. 부목사가 되면 담임 목사의 흠집이 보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젊으니까, 아직 목회 경륜이 없으니까, 곧바르기만 하니까. 그래서 그분의 내면을 헤아릴 줄 모르고 그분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판단하기가 쉬워요. 겉으로 드러난 거. 그래서 함부로 이야기를 하고 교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퍼뜨리고, 그래서 교회가 분해되게 만들고 목회자, 담임 목사님이 목회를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그리고 또 교인들은 부목사는 또 측은히 여깁니다. 담임 목사는 자기 누릴 거 다 누리고 생활한다고 생활하기 때문에 부목사에게 그래도 좀 아들 같고 그러니까 좀 더 마음을 주거든요. 그게 혹 넘어가 버려요. 그러면 결국 교회가 무너지게 하는 방편을 만들게 되거든요. 네, 어제도 권사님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같이 일할 분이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에게 죽도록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충성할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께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사람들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보이기 위해서 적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잖아요. 하나님. 엘리압이 딱 왔는데 사무엘이 그만 헷가닥 했잖아요. 사무엘이 어떤 사람이에요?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았던 사람, 기도가 생명이었던 사람, 기도가 그의 사역에 영적인 줄거리였던 사람이 사무엘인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판단이 빨랐던 사람이 사무엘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보는데 외모를 딱 보는 순간 확 판단이 흐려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판단이 흐려질 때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는 것이죠. 날고 뛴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 늘 주님 앞에 겸손하고 오늘도 더 한번 무릎 꿇고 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날이 가깝지 않다는 것을, 가깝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날이 다 찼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주께 드려야 할 시간이 가깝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마음이 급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조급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 살아갈 성도들의 그 삶, 젊은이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들을 진솔하게 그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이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를 기록하고도 뭔가 마음이 좀 허전하고 더 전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베드로 후서까지 기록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근신하라 깨어라 그랬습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준비해야 할 믿음의 자세는 뭐냐면 근신하는 거예요. 근신하는. 여러분, 할 짓 하고 할 것 다 하고 볼 것 다 보고 갈 곳 다 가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다니까. 진짜요. 저는 시간이 아까워요. 진짜 아까운 사람입니다. 아까워요. 너무 아까워요. 저는 뭐 젊어서부터 지금까지 허튼 시간은 보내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저는 그거는 자부해요. 제가 원래 성품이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뭐 여행 간다든가 남과 이렇게 만나 식사한다든가 막 이런 시간보다는 나 혼자 있는 것을 즐겨하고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교역자에서 뭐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저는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가도 당일치기로 갔다가 그냥 저는 차 갖고 와서 그냥 다시 와버리고 그냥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데요. 시간이 아까운 것 같아요. 주를 위해 사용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방금도 설교를 준비하는데 딱 일어났더니 22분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시간 간 줄 몰랐어요. 너무 시간이 아까워요. 막 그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은혜가 막 나에게 임하는데 막 어찌 주체를 못하겠어요. 마지막이 되니까, 목회의 마지막이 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베드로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빨리 더 많은 이야기를 젊은이들에게 좀 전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야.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내 몸을 잘 조절하고 살아. 내 몸을 좀 지키고 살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로마 시대 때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그냥 세월을 그냥 무조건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세월을 아끼라 그랬잖아요. 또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시간을 아끼라. 왜냐하면 주님 재림이 가깝기 때문이다. 그리고 요한 사도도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이 곧 오시니까 우리의 삶의 시간들을 잘 좀 조정하고 살아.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근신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냐면 십자가로 자신을 쳐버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신한다는 자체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근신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지키는 일에 실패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런 전력이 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에 신앙생활에는 뭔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뭔가, 하나님 앞에 내가 근신하는 것이 뭔가, 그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깨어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잠들어 있으면 마귀 사탄이 다가와서 내 마음 속에 덧가지를 뿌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마음 성령이 주관하지 않으면 마귀가 여러분 마음을 딱 사로잡아서 온갖 시험거리를 이 마음속에 다 집어넣고 이 생각 속에 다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반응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은 깨어있는 삶이에요. 그래요. 마지막 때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와서 미혹케 하고 혼잡하게 만들고 두렵고 불안과 공포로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반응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신앙의 줄을 딱 끊어버리는 것, 믿음의 줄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작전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 보십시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그 특별한 요청을 받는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못하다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잖아요. 몇몇 분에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기도하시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말을 안 들어요. 제가 지금까지 20년 넘도록 남원교회에 와서 목회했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던 것이 뭐든가요? 기도하자. 기도합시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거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우리의 살 길은 기도예요. 우리가 어떤 어려운 문제, 환난, 시험, 고통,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 기도가 힘이에요. 기도가 능력이에요. 기도가 역사예요. 기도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해야 할 당연한 반응이에요. 여러분 기도, 기도. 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권면하고 축사하시는 목사님들이 한 가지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권사님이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 이야기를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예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 권사님 세웠는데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 새벽 기도도 안 나와. 주일도 빼먹어. 한번 교회 이름만 막 불퉁불퉁만 하고 그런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누가 하냐면 권사들이었는데, 권사들이. 그 교회도 작은 교회 아니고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인데 그 교회도 봤더니 교회 말썽 일으키고 문제 일으키는 분들이 권사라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디서 말 나옵니까? 권사님들이 말래요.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죄송한. 집사님들은 별 이야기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정말 기도하자는 기도 붕을 일으키는 권사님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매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영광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 우리에게 근신하여 깨어있을 것을 베드로가 당부하고 있을까요? 그래야 후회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후회할 일이 생겼잖아요. 기도하지 않다가 베드로가 후회할 일이 생겼잖아요. 무릎을 치게 됐잖아요. 내가 그때 기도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말았어. 그래서 후대의 사람들에게 당신들 후회할 일이 없으려고 할 것 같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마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헌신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우리 권사님들, 기도하는 권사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권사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기도하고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여전도의 회원들이 한 주간 동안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의 시간들을 정했습니다. 새벽에 일찍 나와 열심으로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교회 부흥과 기관 성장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기도의 어머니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